오늘 용돈 들어왔더라. 고마워 우리 딸. 잘 쓸게. 어, 벌써 날짜가 그렇게 됐나? 그이가 보내니까 난 생각도 못하고 있었네. 근데 얼마 받아? 아니, 혹시 부족할까 봐. 아니야, 충분해. 너희도 살기 힘들 텐데 이 정도면 됐지. 잘 쓸게 우리 딸. 응, 혹시라도 부족하면 얘기해. 더 보내라고 할게. 그래, 알았어. 잠시 후. 올케, 우리 엄마가 우스워? 네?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엄마 용돈 말이야. 그걸 지금 용돈이라고 보내는 거야? 내 백 하나 사고 나니까 벌써 텅텅이더라. 오늘 들어왔는데 지훈이 보고 돈 좀 더 보내라 그래. 안 그럼 우리 엄마 무시하는 줄 알 거야. 알았어? 아, 네. 일단 얘기할게요. 그날 밤. 여보, 오늘 엄마랑 어머님한테 용돈 보냈다며? 어, 어떻게 알아? 전화 왔었어? 응, 형님한테도 연락 왔었고 엄마도 전화했었고. 뭐라고 하시는데? 엄마는 뭐 잘 쓴다고 그랬고. 아, 맞다. 형님이 엄청 화냈어. 어머님 무시하냐고. 돈 부족하대. 형님 백을 샀대나? 그러니까 돈이 없대. 둘이 똑같이 보내주는 거 아니야? 어? 어, 내가 알아서 잘하고 있지. 엄마한텐 내가 연락해 볼 테니까 신경 쓰지 마. 엄마가 하도 말을 안 하니 양쪽에 얼마를 드리는지는 몰라도 우리 남편 고생이네. 나도 알바 좀 할까? 나 골프 레슨 나가면 돈 좀 벌 텐데. 에이, 그까짓 거에서 뭐 얼마나 번다고. 그냥 집에서 임신 준비하면서 편하게 쉬어. 돈은 내가 벌게. 사업 잘 되는 남편 두면 그런 게 좋은 거지. 뭐 별거 있나? 고마워. 그래도 혹시 힘들어지면 꼭 말해줘. 알았지? 그래, 알았어. 돈 걱정 같은 거 하지 말고 자긴 하고 싶은 거 다 해. 내가 다 시켜줄 테니까. 역시 내가 남편 하나는 참 잘 만났어. 삼 일 후. 예. 네, 어머님. 잘 지내셨죠? 그래, 잘 지내지. 지훈이는 잘 챙겨주고 있니? 그럼요. 아침 저녁으로 영양제도 꼬박꼬박 먹이고 아침마다 뜨끈한 밥에 국물까지 해서 밥해 먹여서 내보내요. 그래, 잘했다. 네가 뭐 시집 올 때 해온 게 있기라니. 아님 돈을 벌고 있기라니. 그런 거라도 해야지. 안 그러니?
그래서 저도 잘해주고 있어요, 그이한테. 더 잘해줄 생각을 해야지. 아무튼 뭐 저기 뭐냐. 백화점 가서 쇼핑하다가 지훈이 옷도 하나 사놨고 도우미 아줌마가 김치도 담궜으니까 와서 가져가라. 괜히 일하고 피곤한 애 대동해서 오지 말고 그냥 너 혼자 와. 사지 멀쩡한데 그까짓 거 못 가져가겠어? 네, 준비하고 갈게요. 어차피 얼마 전에 그이가 차 사줘서 괜찮아요. 집 많아도. 어머 세상에. 아유, 네가 하는 게 뭐 있다고 차를 사, 차를 사게. 얼른 가져다 물러라. 이미 타고 있는데 어떻게 물러요. 어쨌든 저 출발해요, 어머니. 한 시간 후. 어머니, 저 왔어요. 어, 그래, 왔냐? 이야, 왜 이렇게 팔자 늘어진다? 걔가 차 사줬다며? 하여튼 여자 팔자 뒤웅박 팔자라더니 어쩜 이래? 나는 맨날 맞벌이 한다고 난리인데 누군 집구석에서 팽팽 놀면서 남편이 차까지 사주고 좋겠다. 아휴, 내 팔자야. 그러게 말이다. 뭐 어쨌든 여기 김치랑 다 싸놨으니까 가져가고 온 김에 청소 좀 해줄래? 아유, 내가 요즘 허리가 아파서 영 청소하기가 힘들어. 에? 어머니 원래 청소 안 하시잖아요. 뭐? 맨날 파주댁 이모님이 집안일 다 해주시는 거 다 아는데요, 뭐. 이모님이 오늘도 청소하신 것 같은데요? 반짝반짝한 것 같으니까. 아, 아니, 그건 이것만 가져가면 되는 거죠? 옳게 엄마가 말씀하시는데 버르장머리 없게 그게 뭐야? 에이, 버르장머리 하면 또 형님이 대명사 아니겠어요? 뭐? 그때 기억 안 나세요? 우리 결혼식 때 술 마시고 저희 삼촌한테. 아우, 아우, 됐어 됐어. 얼른 가, 얼른 가. 왜? 왜? 뭔데 그래? 아니, 글쎄요. 형님이요. 우리 필요한 때 막 취해가지고. 아! 아! 안 들린다, 안 들려? 너 얼른 가. 가버려. <laughs> 저 그럼 가볼게요. 주말에 올게요. 며칠 후. 엄마, 우리 왔어. 오, 왔냐? 아니, 누나는 매형 어쩌고 맨날 여기 와 있냐? 아, 몰라. 알아서 놀겠지 뭐. 매형 밥 안 해줘? 시켜 먹든 해먹든 하겠지. 네가 뭔 상관? 하여간에 내가 결혼 안 한 참 잘했다니까. 저런 여자 안 만나서 얼마나 다행이야. 그치, 여보? <laughs> 야, 아, 눈꼴 시려서 못 봐주겠네 정말. 나 방에 들어갈래. 아이고, 하여간에 이놈의 남매는 만나기만 하면 투닥투닥이야. 새애기 너는 놀지 말고 이리 와서 일이나 좀 거들어라. 지금 음식하느라 내가 땀나 죽겠어. 준비는 다 해놨으니까 나머지는 네가 해. 네, 그럴게요. 자기도 같이 하자. 어? 어머, 얘가 지금 뭐래니? 저희 집에서는 이 사람 일 안 시켜요. 근데 저는 여기 오면 늘 하잖아요. 그럼 이 사람도 뭔가 해야죠. 여기서라도. 안 그래요, 어머니? <laughs> 아, 참나. 아이, 그러지 말고 자기가 좀 해줘. 부탁할게. 대신 내가 장모님한테 더 잘할게. 응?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는데? 아, 용돈. 그래, 용돈 더 드려야겠다. 옷도 한 벌 해드리고. 그치? 엄마랑 장모님 모시고 쇼핑 한번 가야겠네. 엄마도 좋지? 뭐, 나야 좋지만. 근데 파주댁 이모님은 어디 가시고 어머님 혼자 하셨어요? 아유, 그 양반 오늘 휴가야. 남편 제사래. 딱하기도 하지. 아유, 젊디 젊은 나이에 남편 여의고 이날 이때까지 혼자 살았으니 원. 에구, 안 됐다. 어쨌든 뭐 오늘은 제가 그냥 하고 대신 다음부터는 지훈 씨랑 같이 할게요. 에, 그, 그래라. 에휴. 삼십 분 후. 아들, 나야 그렇다 치지만 제 엄마까지 무슨 옷을 사준다고 그래. 우리 아들 뼈 빠지게 고생해서 번 돈인데. 에휴, 아까워. 걱정 마. 내가 설마 엄마랑 장모님이랑 같은 데서 사주겠어? 응? 기다려봐. 좋은 구경 시켜줄게. 장모님, 오늘 옷 한 벌 사드릴게요. 같이 가시죠. 응? 내 옷? 아유, 뭔 내 옷을. 그냥 이슬이 옷 사줘. 아니야, 엄마. 오늘은 엄마랑 어머니 모시고 지훈 씨가 데이트한대. 엄마도 가서 예쁜 옷 한 벌 골라봐. 이럴 때 사지. 안 그럼 사지도 않잖아. 맨날 우리 거나 사기 바쁘지. 안 그래? 에휴, 그래요, 사돈. 같이 갑시다. 혹시 제가 불편해서 그러세요? 아유, 아니에요. 그, 그럼 같이 가볼까? 가격표 보지 말고 꼭 예쁜 걸로 골라, 엄마. 난 친구들이랑 약속 있어서 같이 못 가. 미안. 아유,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그럼 어디로 가면 될까, 정서방? 제가 모시러 갈게요. 그날 밤. 잘 다녀왔어? 어머님도 잘 다녀오셨어요? 어, 그래, 그래. 이거 봐라.
아니, 역시 명품은 달라. 태가 다르지 않니? 와, 그거 진짜 비싼 브랜드잖아요. 어머님 좋으셨겠어요. 엄마는? 엄마는 뭐 샀어? 아, 응. 예쁜 거 샀어. 그니까 걱정 마. 에이, 엄마도 보여줘. 궁금하잖아. 궁금하긴. 피곤하다. 나 먼저 자야겠어. 나중에 얘기하자. 치. 어쨌든 여보, 고생했어. 두 분 모시고 백화점 다녀오려면 몇 바퀴는 돌았을 텐데. 힘들었겠다. 힘들긴 당연히 해야지. 이런 남편 또 없다. 너 우리 아들한테 진짜 잘해줘야 돼. 알겠지? 그럼요. 육 개월 후. 여보, 다음 주 어머님 생신이잖아. 뭐 해드리지 이번엔? 글쎄, 뭐가 좋을까? 음, 옷 사드린 지도 얼마 안 됐고 돈은 성의 없어 보이고 백은 너무 비싸고. 아, 어렵다. 그냥 용돈 한 번 더 드린다 생각하고 백 사드리지 뭐. 응? 무슨 용돈으로 백을 사드려. 백은 몇백인데 용돈을 그만큼 드려? 어? 아니, 뭐 재력 되는데 안 드릴 이유가 뭐 있어. 헐, 여태 나만 몰랐던 거야? 얼마씩 드리는데? 오백. 대박. 엄마랑 어머님 합치면 천이네? 안 힘들었어? 힘들긴 보람찼지. 그니까 백 사드려 그냥. 어, 알았어. 그래도 최대한 고급스러우면서 부담 없을 만한 걸로 골라볼게. 다음 날. 이슬아, 아유 미안한데 집 앞 큰 길에 있는 병원 응급실로 좀 와줄 수 있어? 응? 왜? 엄마 혹시 다쳤어? 아파? 아니, 별건 아니고 좀 다쳤는데 보호자도 필요하다고 하고 아무 생각 없이 나와서 지갑도 없이 나왔네. 일하는 동안은 지갑이 필요 없으니까. 내가 바로 갈게. 조금만 기다려. 이십 분 후. 엄마, 어떻게 된 거야? 아이고, 호들갑 떨지 마. 별거 아니야. 처치는 다 받았고 수액만 다 맞고 가면 된대. 병원비는 가져왔어? 미안, 엄마가 이따 집에 가서 보내줄게. 됐어. 그깟 병원비 얼마나 한다고. 그냥 내가 내면 되지. 아니, 근데 어쩌다 다친 거야? 아유, 말도 마. 오늘 급식실에서 아줌마들끼리 싸움 나서 그거 말린다고 하다가 그대로 자빠져버렸어. 에휴, 엄마, 그냥 일 그만둬. 뭐하러 계속하고 있어.
얘도 참, 그럼 뭐 먹고 살라고? 뭐, 손가락 빨고 살까? 정서방이 주는 용돈 있잖아. 그걸로 생활 충분히 되겠던데 뭘. 엄마 혼자 사는데 그 정도면 충분하지 않겠어? 얘도 참, 너까지 그러니까 진짜 서운하다. 응? 아니 왜 용돈 오백씩 드린다는데 부족해? 뭐? 오백? <laughs> 이거 봐. 오만 원? 에이, 이때만 숫자 잘못 누른 거 아니야? 설마. 왜? 아주 그냥 일 년치. 아니, 너희들 결혼한 지 삼 년 됐으니까 삼 년치 뽑아다 줄까? 어떤 땐 그나마도 현금도 아니고 뭔 재화 상품권 이런 거 갖다 주더라. 난 그런 게 오만 원권도 있는지는 처음 알았네. 진짜? 진짜 여태 오만 원을 받았다고 용돈으로? 아니 근데 왜 여태 말을 안 했어? 어떻게 말할까? 뭐 용돈이 적다고 해? 아니면 오만 원으로 뭐, 뭐 어디다 썼다고 용돈 기입장이라도 써줄까? 근데 이걸로 생활되지 않냐고. 너까지 엄마 거지 취급하는 거야? 안 그래도 그날도 얼마나 서러웠는데. 그날? 무슨 날? 네 시어머니랑 나랑 옷 사준다고 몇 달 전에 같이 불렀던 날. 아, 맞다. 그날, 그날 백화점에서 명품 옷 사지 않았어? 우리 어머님이 사진 보내줬었는데. 아이고, 그래, 사부인. 아니, 그 여자는 백화점을 다섯 바퀴나 빙빙 돌고 명품 옷 사더라. 근데, 근데 엄마는? 엄마는 안 샀어? 샀지, 사긴. 근데 백화점이 아니고 나와서 동묘시장으로 가더라. 뭐? 거기서 길거리에 천 원짜리 구제 옷들 늘어놓고 파는 것 중에 마음껏 고르라길래 내가 눈물 참느라 얼마나 힘들었는데. 그래도 혹시라도 내가 뭐라고 하면 너 결혼 생활 힘들까봐 꾹꾹 참고 있었는데 천 원짜리 티셔츠 두 개 들고 환하게 웃으면서 진짜 죽고 싶었어, 엄마. 세상에, 난, 난 몰랐어, 엄마. 진짜 몰랐어. 내 이 인간들을. 아서라. 네 말대로 일은 그만둘 거야. 나도 이제 힘들어서 못 해먹겠다. 당장 생활 가능해? 내 노후자금으로 들어놨던 주식이 하나 있는데 지금 얼마나 하는지 모르겠네. 하도 오래된 거라. 네 아버지가 넣어준 거거든. 그래? 그럼 그거 내가 알아봐 줄게. 응, 그래. 일주일 후.
어휴, 너넨 왜 이렇게 늦게 다녀? 아무리 생일상을 파주댁 아줌마가 차려준다고 해도 그렇지. 미리 와서 좀 돕고, 어? 그래야지 며느리가. 좀 바빠서요. 그래서 생일상은 준비 다 됐어요? 뭐? 어, 그래. 어서들 와라. 준비 다 됐으니까 앉아들. 배고팠을 텐데. 생신 축하드려요, 어머님. 어? 어, 그래, 뭐, 고맙구나. 축하해요, 엄마. 우리 엄마는 어쩜 이렇게 나이를 먹어도 변하질 않아. 나 태어났을 때 딱 본 그 얼굴이잖아, 아직도. 얘도 참. <laughs> 말도 참 잘해, 우리 아들은. 넌 사업했으니 망정이지. 나쁜 길로 빠졌으면 딱 사기꾼 됐겠다. 얘는 말을 해도 참. 얼른 선물 드리고 밥 먹자. 아, 그치. 선물을 드려야지. 내가 용돈에 맞춰서 딱 맞는 걸로 사왔어. 나도 아직 못 봤어. 뭐 살지 고민하길래 용돈 한 번 더 드린다 생각하고 백 하나 해드리자고 했지. 어머나 세상에. 하여간 내가 아들 하나는 참 잘 뒀다니까. 어머, 기대되라. 여기 어머님. 세상에, 이거 그거 아니야? 주문해도 일 년은 기다려야 된다는 그 브랜드? 대박! 돈 많은 사람들도 못 구해서 안달이라던데. 아, 뭐야. 내 건 없어? 내 생일 때도 해줄 거지? 엄마, 얼른 열어봐. 어머, 내가 아들 잘 둬서 호강한다 아주. 어머, 어머, 아유, 어머, 이게 뭐야? 이건 시장 바구니잖아? 에? 그것도 완전 촌스러운 시뻘건 색이네? 뭐야 이게? 뭐 이벤트야? 아니요. 딱 용돈 수준에 맞는 백인데요. 에이, 당신도 참 장난이 심하다. 얼른 진짜 선물 꺼내드려. 진짜 이거야. 용돈에 맞춘 백. 딱 오만 원짜리. 그나마 비싼 거 찾느라 고생 좀 했어. 오만 원? 미쳤어? 우리 엄마 용돈이 왜 오만 원이야? 오백만 원이라니까? 그러게 말이야. 우리 엄마 용돈은 왜 오만 원이야? 네 엄마는 오백만 원인데? 뭐? 아이고 두야, 너 지금 그래가지고 이 짓거리 한 거냐? 네 시애미 생일에? 하여간 가난한 것들이 꼭 못 배운 짓 한다니까. 기왕 못 배운 짓 한다는 소리 들은 김에 좀 더 할게요. 가방 좀 잠깐 빌릴게요. 아! 아이, 어머 세상에. 아, 왜 애를 때리고 그래? 감히 내 아들 쌍싸대기를 날려? 비키세요. 다치세요. 저 그냥 두시는 게 나을 거예요. 지금 이 장바구니가 이 사람만 때리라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어이없어서 진짜. 야, 너 그러다가 나도 치겠다. 못 칠 이유 뭐 있나요? 어디 한 발짝만 더 가까이 와보세요. 쌍싸대기 맞은 사람 하나 더 생기겠네요. 어, 어머 어머. 야! 네가 아직 덜 맞았구나. 아, 야, 아이, 잠깐만, 잠깐만. 뭘? 야, 네가 시집 오면서 솔직히 해온 게 뭐 있냐? 집도 우리 집에서 해줬고 결혼식이며 신혼여행이며 다 내 돈으로 가고 너 그리고 혼수도 안 해왔잖아. 그런 주제에 월 오백? 그런 용돈을 바란다는 게 가당키나 해? 그래, 네 사업자금에 우리 엄마 돈 들어간 건 새까맣게 까먹었나 봐. 그건 그렇게 아무것도 안 해왔으면 당연히 그 정도는 해줘야지. 그까짓 거 뭐 얼마나 한다고. 그래, 그까짓 거 뭐 얼마나 하냐면 네 자본금의 반이 넘어. 우리 엄마가 집까지 빼서 준 돈이야 그거. 그리고 네가 까먹었나 본데 나 같은 프로 골퍼 출신 재벌가에서도 선보자는 사람이야. 오히려 네가 더 싸들고 왔어도 내가 돈에 관심 있었으면 너까짓 거 만나지도 않았을 거라고. 뭐라는 건 이제? 재밌는 거 하나 보여줄까? 이, 이게 뭐야? 통장이잖아. 이걸 왜 던지고... <gasps> 백이십억? 우리 아빠 살아생전에 엄마 걱정된다고 노후자금으로 주식 사두셨던 게 뻥튀기가 어마어마하게 됐네. 월 오백? 필요 없고 너랑은 이제 끝이야. 네 엄마, 경우 없는 네 누나랑도 끝이고. 알았어? 재산 분할에 위자료까지 청구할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아, 그리고 투자금 전액 회수할 거니까 돈 다 뱉어내. 우리 이제 식구도 아니잖아. 아, 이슬아, 이슬아, 내가 잘못했어. 응? 내가 진짜 잘못했어. 한 번만 봐줘, 응? 내, 내가 장모님한테 월 오백씩 용돈 드릴게, 응? 어디 그뿐이야? 네 엄마는 명품 걸치는데 우리 엄마는 감히 동묘 구제옷. 그것도 어머니 같이 모시고 가서 그 굴욕을 줘? 절대 못 참아. 넌 더 맞아야 돼. 아, 그 후, 그 후 저는 순조롭게 이혼 절차를 마쳤고 남편 회사에 들어간 엄마의 투자금도 모두 회수했습니다. 그 덕분에 남편 사업은 완전 망해버렸고 시어머니 명의로 대출까지 받아 막아보려다가 시어머니는 집까지 경매로 넘어가서 집도 절도 없는 신세가 됐다더군요. 어디 그뿐인가요? 시누이도 동생 재력 앞세워서 의사랑 결혼하려고 스펙 속이다가 다 들켜서 지금은 사기죄로 고소당했다더군요. 저의 남은 삶에 더 이상 남자란 없습니다. 상처받았을 우리 엄마 마음 위로하면서 평생 엄마 위해 살아보려고요.